예, 이제 튜닝을 했습니다. 튜닝을 했는데 튜닝하면서 이 센터 스피커에서 너무 많이 나오는 소리를 콘덴서 사십칠 마이크로를 장착해서 좀 완화시켰습니다. 이게 너무 두드러지게 강하게 나오니까 좌측 우측의 스피커가 three-way가 아닌 two-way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 소리가 묻혀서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래도 이, 이 고음이 또 여기 있으면 뭐 좀 덜한데 여기 있기 때문에 더 심합니다. 그래서 사십칠 마이크로 콘덴서를 붙여서 어, 어, 소리를 좀 다운시키고 맑게 만들고, 그럼으로 해서 센터 스피커의 전체적인 볼륨은 내려가면서 소리는 맑게 유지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브 우퍼 소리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어, 여기 셋업에다가 사운드에 가서 어, 여기 저음 중 고음을 다 제로로 했습니다. 이게 그냥 고음하고 이렇게 올, 막 팔씩 올라갔지 않습니까? 막 그대로 올려, 올려 보겠습니다. 육, 육하고 베이스도 한 삼마. 베이스는 제로가 좋겠네요. 이,
Buonanotte amore. Buonanotte ovunque tu sia.
예, 이제 좋습니다. 이제. 아, 고음을 조금 이게 three-way가 아니다 보니까 고음이 밑으로 약간 수그러져 있지 않습니까? 각이. 그래서 생생한 느낌이 없는데 여기서 고음 육, 중음 육을 하니까 더, 더 이게 입체적인 이미지와 스테이지가 판판하게 넓어집니다. 좋습니다. 콘덴서 사십칠 마이크로를 장착하면 됩니다. 저 중음 어, 센터 스피커에 선 한 가닥을 잘라 가지고 콘덴서, 어, 오디오용 콘덴서 사십칠 마이크로를 어, 거쳐서 들어가면 이렇게 소리를 완화시킬 수 있고 선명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음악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음악으로 조금 볼륨 죽이고 이제 서브우퍼도 나오고 어, 그 고음 육 디비 up, 중음 육 디비 up, 저음은 어, 제로 디비 그대로 유지합니다. 좀 더 보내서
Footsteps echo on the stone. Rainy night
어, 그리고 또 다른 음악을
Boulevard.
어, 이제 한 곡 정도만 듣고 어, 저게 원래 손님이 듣던 음악을 어, 들어보겠습니다. 어, 뭐 여기 제가 음악 찾는 게 행태가 이래서
Tu te prends pour qui?
그냥 이거 한번 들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원래 이제 손님이 듣던 음악 제네시스 뮤직으로 가면 지금 이거 한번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센터 스피커를 손을 봤기 때문에 좋습니다.
내 가슴에 달이 하나 있다. 푸른 저 달이 부풀어 오르면
예, 그러면 손님 차로 이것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트렁크에는 이제 저 시트의 가운데 어, 팔걸이를 뚜껑을 열면 베이스가 더 크게 나고 닫, 닫으면 적당하게 나게끔 세팅을 한 겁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장 걸치셨나요?
베이스가 조금 많네요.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뜻대로 되는 일
그러면 또 다음 곡, 다른 곡을 아까 들었던 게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조금 저음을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조금 내리고 오겠습니다. 예, 조금 내려서 한 반 정도 올렸던 그 gain을 한 삼분의 일로 했습니다. 훨씬 좋습니다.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어, 또 다른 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예, 소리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베이스는 이제 오락가락 이제 어, 음악 녹음의 상태에 따라서 어, 조금 많은 듯 할 때도 있고 조금 작은 듯 할 때도 있고 적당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센터 스피커가 많이 그 강하게 났던 것을 어, 조금 이제 제어시킴으로 해서 맑은 소리는 어, 그대로 유지되고 약간 좀 굵은 강한 소리는 제어를 시킨 겁니다. 그러므로 해서 어, 좌우 스피커의 two-way 스피커 어, 도어에 있는 게 그 조화를 좀 이루는 것 같고, 어, 어떤 음악에 따라서는 어, 이게 좌우 스테이지가 이렇게 부채처럼 잘 펼쳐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우퍼만 장착하고 이러한 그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은 어 생각보다 어 훌륭한 어 작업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센터 스피커의 제어는 아주 이제 좋은 이제 어 예를, 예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한 번 더 보고, 어 요는 선들은 나중에 다 박스 넣고 나면 요 밑, 밑으로 다 들어가면 되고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제네시스 어, G 팔십 스포츠 서브 우퍼 어, 장착, 어, 스피커는 그라운드 제로, 어, 앰프는 어, 락포드 포스케이트사의 어, 사 채널입니다. 백 와트 사 채널. 그래서 이제 브릿지로 각각 해서 어, dual voice coil 사 옴을 연결한 겁니다. 그리고 센터 스피커를 어, 강하게 놓는 것을 어, 좀 이렇게 한 반 정도 어, 다운시키고 선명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 좌우 스피커와 잘 조화될 수 있도록 스테이지가 어, 약간의 부채처럼 살짝 펼쳐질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작업을 한 이제 시스템인 겁니다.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